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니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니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소리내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우리 영상으로 만나게 되었는데, 비록 우리가 현장에서 드리는 예배만큼 우리가 생동감이 넘치진 않더라도 우리 친구들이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마음만큼은 우리 한결같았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은 꽤 어렸을 적부터 목사님이 되는 것이 꿈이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고등학교를 가게 되었을 때 많은 친구들이 제가 목사님이 되고 싶어 한다는 걸 모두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장난으로라도 거짓말을 친다면 그 친구들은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야, 너는 목사님 될 거라면서 거짓말을 치냐? 라든가, 너는 사기치는 목사가 될 것 같아! 라고 말을 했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아, 뭔 소리야! 라고 받아치기도 했지만 마음속으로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을 하곤 했답니다. 그렇게 목사님 마음속에 선과 악이 매일매일 싸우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고등학교 2학년이 되었는데 그 마음속에 선과 악이 싸우는 것이 아주 최정점에 이르게 되었어요. 고등학교 2학년 컴퓨터를 담당하시는 선생님이 계셨는데 목사님이 다니던 교회의 청년 선생님이셨어요. 근데 그 선생님이 고등학교 2학년 선생님들에게 모두 말한 거예요. 저 친구는 우리 교회 청소년부 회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올바른 아이다. 저 친구는 나중에 목사님이 될 것이기 때문에 선생님들 아주 주의 깊게 관심 있게 봐주세요. 라고 말을 하고 소문을 내고 다니신 거예요. 여러분들 그 눈빛을 혹시 아세요? 나를 향해 보여지는 그 수많은 기대의 눈빛들. 다른 애들은 나빠도 이 친구만큼은 고등학교 2학년의 희망이다, 빛이다 라고 바라보는 그 눈빛들 혹시 느껴보신 적이 있나요? 목사님은 고등학교 2학년 때 학교에 가면 선생님들이 다 그런 눈빛으로 바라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좀 가장일 수도 있겠지만 다른 친구들이 학교에서 도망을 가면은 그냥 혼나고 마는데 목사님도 도망을 갔어요. 목사님도 그렇게 학교에서 도망을 가면 혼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선생님들이 한마디씩 더 하시는 거예요. 넌 정말 실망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몇 번 많이 도망갔는데 선생님들이 포기를 안 하세요. 그때마다 정말 열심을 다해서 목사님 혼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은 선생님, 목사님이 될 사람은 도망가면 안 되나요? 라고 말을 하고 싶었지만 그러진 못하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안 그러겠습니다. 연신 그런 사과를 선생님께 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단순히 목사님이 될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엄격한 기준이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고 말하는 순간부터 많은 사람들은요, 우리에게 어떠한 평가를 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착해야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무슨 화를 내냐? 예수님이 화내는 거 봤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무슨 욕을 해? 왜 불평을 해? 너 왜 예수님 믿는데 담배를 펴? 왜 술을 마셔? 이렇게 말을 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친구들, 1 더하기 1은 뭘까요? 갑자기 생뚱맞죠? 근데 목사님이 이 질문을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1 더하기 1은 우리 계산으로 한다면은 2가 되겠죠. 그런데요, 1 더하기 1을 넌센스로 한다면 창문이 될 수도 있고요. 1 더하기 1을 좀 시기가 지나긴 했지만 귀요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1 더하기 1은 귀요미. 목사님이 왜 이런 말을 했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모두 착한 사람이어야 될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 화를 내면 안 될까요? 그 전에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정말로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가 스스로 고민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내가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을 하지만 진짜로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스스로 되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착할 필요는 없지만 착해지게 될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화를 내도 되지만 화를 내지 않을 수 있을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욕도 할 수 있어요. 다만 나중에 되면 욕을 하지 않게 될 거예요. 그런데 이런 거 말고요, 정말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 고민에 대한 정답을 목사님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의 배경을 먼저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당시에 굉장히 엄청난 인싸였던 예수님께서 뭐 하나 좋은 얘기 해주시지 않을까 생각하며 따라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심지어 수천 명에 이르렀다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현재 삶에서 좀 벗어나서 좀 더 나은 삶을 살고 싶다고 생각하며 예수님을 따라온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 한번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만약에 로또 번호를 50번이나 맞춘 사람이 우리 제주시청에 와 있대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제주시청에 가요, 안 가요? 가야겠죠. 왜요? 로또 번호 하나라도 건진다면 우리의 인생이 역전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근데 이와 마찬가지로 이 당시의 사람들은 마치 예수님이 그런 사람과 똑같았어요. 로또 50번이나 맞춘 사람 같이 예수님을 바라봤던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들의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역전의 발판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이 당시에 조금 특이한 상황이 있었는데요. 이 당시에는요, 감기에 걸린 사람, 우리 굉장히 흔하잖아요. 감기에 걸린 사람. 이 감기에 걸린 사람도 죄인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조금이라도 아프다면요, 죄인 취급을 당했어요. 폐병, 다리를 저는 사람, 시력이 안 좋은 사람, 그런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벌을 받은 것이라고 이 당시 사람들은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면 넌 죄인이야 하고 끝일까요? 아니요. 이 죄인들은요, 굉장한 차별을 받는 사람이었어요. 이 죄인은요, 우리가 함부로 이렇게 말을 섞어서도 안 되는 그런 시기에 이 사람들이 놓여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던 사람들은요, 조금 더 자신의 인생을 낫게 변화하길 원해서 예수님을 따라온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을 만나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주님, 주님, 나의 병을 좀 낫게 해주세요. 주님, 나의 썩은 피부 좀요 고쳐주세요. 얼마나 간절히 부탁했겠습니까? 그 가운데 예수님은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얘들아, 그래, 얘들아, 내 말 좀 들어줄래? 너희 모두가 나를 주님, 주인님이라고 말은 하지만 나를 주님으로 부른다고 너희가 모두가 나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너희 모두가 나를 믿는 것도 아니란다. 나를 주님으로 부른다 해서 너희 모두가 천국을 맛볼 수 있는 것도 아니란다. 조금은 당황스러운 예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런데요, 이 당황스러운 예수님의 말씀이 2000년이 지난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너희가 교회를 다니면서 나를 주님으로 부르지만 그렇다고 해서 나를 모두 믿는 것은 아니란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주님이라고 외치는 것 이전에 내가 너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다. 여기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나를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는 사실의 핵심은 내가 죄가 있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거예요. 내가 죄가 있어서 내 죄에 대한 벌을 예수님이 받으셨다는 사실이에요.
즉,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실은요, 내가 죄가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가 이거 하나만큼은 분명하게 하고 가야 될 거예요. 우리들은요, 죄인이라는 사실이에요. 이걸 인정하는 것부터 믿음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착해야 된다, 나쁜 짓을 안 해야 된다, 이러한 것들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을 우리 마음으로 믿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을 인정하는 사람이 정말 진짜 리얼 크리스찬이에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요, 어떠한 도덕적인 선함을 요구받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요, 억지로 착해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요, 자신이 죄를 짓고 살아가는 아주 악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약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늘 깨달으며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결국에는요, 나중에는요, 우리가 함께 이야기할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게 돼요. 아까 말한 물론 도덕적인 선함과 그리고 억지로 착하지 않아도 착해지는 그런 선함도 나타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첫 번째 단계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 말씀 하나만 꼭 기억하며 한 주간을 살아갈 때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한 번이라도 깨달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동부교회 청소년들에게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목사님을 따라서 한번 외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할게요. 목사님이 나는! 이라고 하면은 우리 친구들은 죄인이다! 라고 외치면 돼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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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날마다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시고 예수님을 믿는 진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